하드코어 야생 백 일 생존 챌린지를 위한 첫 번째 특훈으로 새롭게 업데이트된 천국 모드에서 삼십 일 생존하기에 도전해 볼 건데요. 제단 위에 올라오면 번개가 내리치면서 또로롱! 천국으로 가는 포탈이 완성됩니다. 과연 새로운 천국은 어떤 모습일지 지금부터 확인해 보시죠. 빨려 들어간다. 와우! 역시나 굉장히 아름답죠. 근데 너는 징징이 아니니? Welcome to the 어쩌고 저쩌고. 천국에선 영어 쓰나 보네. 지도를 하나 선물로 줬는데 생각보다 다양한 biome들이 있죠. 과일이 열려있는 것 같은 나무가 눈에 띄는데 이거 딸 수 있나? 딸 수 있네. 오렌지처럼 보이는 아이템 획득. 여기 천국 토끼도 있어. 귀여운 거 봐. 야마, 너 깡총깡총 잘 뛴다? 이거 먹일 수 있나? 오렌지를? 오! 어디 갔어? 천국 모드처럼 토끼를 머리 위에 올릴 수 있네. 저기 천국 고래도 있어. 황금색 뿔이 인상적이죠. 지 하늘 좀 날 줄 안다고 온갖 똥폼 잡고 있고, 앞쪽에 천국 소 있다. 황금색 뿔에 황금 문양, 그리고 검은색 피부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기 뒤편에 보면 성 모양의 구조물이 보이는데 지도 아래쪽에 보이는 저 구조물이거든요. 이 월드엔 총 세 마리의 보스가 있다고 하는데 그중 하나가 저 성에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마을 발견! 천국에서도 도둑질은 못 참지. 근데 여기 징징이 사이에 아까 전에 봤던 또돌이 아저씨 있는 것 같은데 이 아이템으로 코인을 살 수 있고 코인으로 각종 아이템을 교환할 수 있는데 그럼 어디 집들을 좀 털어볼까? 실례합니다. 뭐야, 상자는 안 보이고 화로 있는데, 오! 이거 뭐야? Brass ingot. 처음 보는 광물이야. 이 집에는 상자가 위쪽에 있나? 이 층에 상자 없고 여기 화로 있던데 화로 안에 철괴, 석탄 다 훔치고. 천국 주민이면 천사가 분명한데 너무 못생긴 거 아닙니까? 갑옷이랑 무기를 들고 있는 징징이도 있는데 근처에 몬스터가 있나봐. 순찰을 돌고 있는 느낌이죠. 천국 월드에서의 둘째 날이 밝았는데 제작대를 만들어서 어떤 아이템이 있나 확인을 좀 해보자. 오! 새로운 광물로 도구들을 만들 수 있네. 곡괭이 하나 만들어주고 무기도 하나 필요한데 검, 창 이렇게 두 가지가 있네. 창 한번 만들어보자. 철 주괴 이용해서 방어구도 만들어주면 웬만한 몬스터는 때려잡을 수 있겠지. 테스트를 좀 해보고 싶은데 여기 있는 양 엄마랑 아기 너무 귀엽잖아. 얘네들은 차마 찌를 수 없고 블랙 말랑카우 이 흑우를 잡아보자. 한 대, 두 대, 오! 반격한다.
뿔로 찌르는 것 같은데 생각보다 강력해. 잡았다. 고기가 나왔는데 와규 고기래. 우리나라로 치면 투뿔 한우로 볼 수 있겠죠. 이 경비원도 때리면 반격하려나? 야마, 너 왜 그렇게 못생겼어? 얘를 잡으니까 코인을 주네? 너희들을 죽일 명분이 생겼다. 일로 와. 죽어. 코인 두 개나 주고. 일반 주민을 잡아도 코인을 주나? 주네. 근데 나 말고도 누가 이런 짓을 했나봐. 여기에 묘지가 있죠. 근데 천국에서 사람이 죽을 수 있나? 오! 무덤 파밍이 돼. 힐링 키트, Glistening Heart 획득. 힐링 키트 내놔. 내놓으라고. 많이 모았다. 그리고 이 떠돌이 상인이랑 거래를 하는 거지. 근데 두 마리인데 좀 더 싸게 주는 애한테 가고 싶은데 얘는 플레임 소드 서른두 개. 너는 좀 싸게 파니? 플레임 소드를 안 팔고 다른 아이템을 파네? 일단 천국 가이드, 무기 레시피 구매합니다. 천국 가이드는 biome에 대한 설명들이 나와있네. 무기 레시피는 처음 보는 광물이랑 막대기를 섞으면 검이 되고 다양한 검들의 조합법이 나와있어. 방어구도 있네? 아까 얻었던 광물에 블럭이랑 다이아몬드 블럭을 섞으면 만들 수 있구나. 힐링 키트랑 낙하산도 있어. 그럼 일단 광물을 좀 캐러 가자. 어? 이 양은 문양이 좀 다르네. 천국 문양과 뿔을 가지고 있죠. 저기 앞쪽에 성 같은 구조물이 보이는데 이 정도로 무장했고 힐링 키트까지 있으니까 충분히 가볼만 하지 않을까? 어? 이 곡괭이를 드니까 버프가 생겼다. 그럼 빨리 캘 수 있는 건가? 와우! 나무 순식간에 파밍합니다. 와, 하루 참 빨리 지나간다. 벌써 해가 지고 있네? 일단 여기서 꿀잠 때리고 저기로 가야 되니까 이쪽부터 연결하면 되나? 바닥에 구름 있는 거 봐. 여기서 떨어지면 overworld로 가는 거겠지. 이게 뭔가 했더니 집이었네. 자, 누추한 곳에 귀한 분 들어갑니다. 역시나 상자는 없고 화로 같은 거 없니? 여긴 그지 마을이니? 천국에 그지들은 필요 없다. 내 창을 받아라 이 자식아. 얘 반격하나? 반격하네. 데미지 생각보다 세. 저 칼이 좋은 거겠지. 어이구 어이구, 나 죽겠다. 미안하다, 잘못했다. 힐링 키트 먹어서 체력 채우고 일로 와. 어디 갔어? 너지? 죽여버려. 와우, 아무것도 안 주네. 진짜 그지였구나. 성이 저기 있으니까 이쪽으로 넘어간 다음에 다리를 연결하면 되겠지? 저기 밑에 빨간색 광물이 있네? 천국에 존재하는 광물인 것 같으니까 싹 다 캐주고. 가까이서 보니까 생각보다 크네. 비석 까주면 좋아. Glistening Heart, 이건 뭐지? 체력이 차는 거네. 오, 뭐야? 너 이 못생긴 후크 선장 뭐야? 이 성을 지키고 있는 몬스터인가 보네. 오, 후크 선장 또 나왔다.
코인 노다지다. 후크 선장 굉장히 약해. 올라가 보면 여기에 spawner가 있었네. Spawner 깨버리고. 어이구 어이구, spawner 안 깨져. 방금 깨지기 직전에 얘네들이 소환돼 버렸죠? 잠만 잠만, 위쪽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는 것 같은데 비켜봐. 아까는 쉽게 죽더니 이번에 왜 이렇게 안 죽어? 뭐야? 왜 이렇게 튼튼해? 새 거라서 그런가? 엄마 잡아주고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여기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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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여기도 있어. 빨리 도망쳐. 어이구, 위에도 있네. 길 막아, 길 막아. 길 막아버리고 이거 먹고. 넌 뭐니? 죽을래요 아저씨? 죽여버리고. 상자 칼 있다. Pirate sword 롤리 챙겨주고. 길막 작전이 성공적이었어. 여기 올라가는 길이 있는데 위쪽에도 상자가 있나? 상자! 상자 있다! 상자! 오, 뭐야? 어? Mimic인가? 상조괴물 잡아버리고. 저건 쓸만해 보이는데? 광물 블럭인 것 같죠? 이거 땅에 떨어지지 않게 조심해. 여기서 위를 바라보면서 캐버리기. 페로니움 블럭이야. 이걸로 광물 아홉 개 만들 수 있고, 아까 주웠던 걸 녹이면 이게 되는 것 같죠? 일단 밤이니까 잠 좀 자고. 이걸로도 도구를 만들 수 있네. 도끼 하나 만들고 칼도 만들어보자. 후크 선장들 거기 줄 서봐봐. 새로운 칼로 때려줄라니까. 여기서 일방적인 딜교 싹 다 죽여버리고 탈출. 얘네들 여기 밖에 쫙 깔려있어. 잠만 잠만 잠만. 오, 이러지마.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블럭 블럭 블럭. 일단 도망치자. 블럭 활용해서 위로 올라가 올라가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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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이러지마 이러지마 이러지마. Glittering stone. 아, 저 아까운 걸 다 써버렸네. 다 죽여버려. 일로 와 이 자식들. 어이구, 독댐 같은 거 있는 것 같은데? 피흡인 건가? 하트가 뜨는데 피흡은 아니고 그냥 체력 깎는 건가? 뭐 아무튼 싹 다 죽여버립니다. 천국에는 신기한 물건들이 참 많네. 사파이어 블럭이야. 이걸로 사파이어 ingot 얻을 수 있고 단검 같은 거 만들 수 있었잖아. 던전 대거. 무기가 얍삽하게 생긴 게 내 스타일이네. 마을을 두 군데 정도 더 털어서 철 풀세트를 맞춰줘야 보스를 잡으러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오! 여기 상자 있다. 상자 안에? 아, 이 mimic 자식들. 죽여버려. 이거 싹 다 파밍해버려. 설마 너도 mimic이니? 오! 살짝 기대했는데 까비. 무덤은 없네. 여기에 철 있다. 철캐. 천국 광물 다 필요없어. 철이 짱이야. 심지어 철광석이 엄청 많이 모여있네. 화로 하나 만들어서. 뭐야? 너 왜 갑자기 나 공격해? 난 너 안 때렸다. 뭐하는 녀석이야? 사람 봐가면서 까불어야지 말이야. 사자의 얼굴에 날개가 달려있는 걸 보니 그리핀인가봐. 날 공격하려고? 야마, 까불지 마. 나 좀 친다.
그리핀 코인 주네. 왠지 쟤 길들여가지고 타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또 하루가 저뭅니다. 쓸모없는 아이템들은 overworld에다가 무단투기해주고 뒤에 보이는 성으로 갑니다. 어쩌다 보니 때마침 성에 가까운 지형까지 왔는데 결의를 다지기 위해 도도새 한 마리 피로 물들... 뭐야, 얘는 반격 안 하는데? 착한 도도새야. 우리가 또 착한 애들은 안 괴롭히지. 여기 나무 한 번에 호로록 해주고 무덤 위주로 털어가지고 회복템만 좀 챙겨가자. 한 놈, 두식이. 좋아. 나 이제 코인이 꽤 많으니까 거래로도 아이템을 많이 살 수 있네. 와, 이거 하나에 코인 열두 개야. 하지만 비싼 값을 하니까 두 개 정도? 아니, 다 사. 이거 여덟 개면 보스 깰 수 있겠지. 저기도 마을이 보이고 여기 성이 있는데 저 성부터 가보자. 입구가 이쪽. 상자. mimic이었고 이 단검에 독댐이 있네. 근데 공격력 자체는 너무 약해. 쓸 수 없는 수준인 것 같은데. 아니면 얘가 센 건가? 무기 바꿔봐. 한방 컷. 여기 위로 올라가면 상자 없고, 또 올라가면 상자 없네. 감시 초소 같은 거였구나. 그럼 이제 진짜 첫 번째 보스를 잡으러 갑니다. 이야, 딱 봐도 배틀 아레나처럼 생겼죠. 일단 한숨 자고 당당하게 보스에 도전합니다. 이 램프를 건들면, 오, 번개가 친다. 오, 와우, 램프의 요정 지니 같은데 칼을 들고 있어. 저 칼로 나를 썰어버리겠다는 거구나. 오, 미스틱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뭐야, 생각보다 체력이 약한 것 같은데. 자, 패턴부터 좀 익혀볼까? 아니, 그럴 필요 없어. 그냥 때리고 보는 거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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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야. 일로와. 죽어. 죽으라고. 피해주고. 벌써 체력 절반 깎았으니까 이대로 한 번만 더 하면 된다. 오, 오, 오. Glittering stone, stone 먹어주고 일로와, 일로와. 됐다. 체력 얼마 안 남았어. 지금 접해야 돼. 회복 효과가 있을 때 조합해가지고 보스 한 대만 더 잡았다. 승리했어. 지니는 사라졌고 보상 같은 거 없어? 뭐야? 그냥 끝난 거야? 아, 이건 좀 실망인데.